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니, 궁이라도 빼볼까?
심장을 내.
여기 안 먹어져. 너 궁 써야겠다, 야. 안 쓰면 죽어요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걸 안 써? 궁을 얼마나 째는 거야, 이 녀석. 와, 먹는 속도 봐. 레전드. 빵, 빵, 빵. 뭐냐고, 데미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우, 겁나 센디? 일로 와. 안 돼, 안 돼, 이 녀석아.
처치했습니다.
깜짝 놀랐지. 나 극딜 스카너거든. <laughs> 아니, 뭐냐, 진짜. 개웃기네. <laughs> 레전드 딜량. 밀어야겠다, 여기. 쟤네 계속 벽에 미네. 이러면 그냥 포탑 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와, 상대 스마 실수했는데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알았어, 알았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깝다. 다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. 아, 내 불들 안 썼나? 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까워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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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을 봤어야지. 볼베야, 진 보지. 와우, 볼베 판단 너무 아쉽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거는 top 봐줄까요? 캐틀 텔도 없어가지고 한번 잘 잡으면은 이득 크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? 잠깐이면 돼, 잠깐이면. 잠깐이면 돼, 잠깐. 오케이, 요까지. 어, 알았어, 알았어.
퍼스트.
어,
아군이 당했습니다. 서지입니다.
어, 까비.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휴, 큰일 날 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바보 같은 녀석.
서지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칼리, 스몰도 때릴 상황 안 됐나? 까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집 찍는 것 같은데? 1, 2, 3, 4, 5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가버렸. 괜찮은 것 같은데? 1, 2코어로 불드라 도미닉 가서 다재다능하고 딜도 챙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탱템 올리면서 이제 다시 도전도 좋아지는
제압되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약간 렉사이 같은 느낌? 옛날 그 암살자템 올리던 렉사이 기억나시나요? 자발 시절 렉사이? 그런 느낌인데 약간? 한 2, 3코어까지는 딜탱 가다가 슬슬 썩을 때 탱템 올린단 말이야. 약간 딱 그런 느낌인데 지금 이 스카너가? 나도 백이 있어 이 녀석들아. 수고염? 캐리. 뭐야 이거? 너 집 안 갔다 왔잖아. 지금 싸우면 무조건 얘가 이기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수고하셈. 내가 질 수가 없어. 미안한데. 너가 암만 정복자여도 그렇지. 나도 체력 없어 임마. 갱 부르지 마. 엄마 이건 미드 가야겠다. 아, 용 치지 말걸.
학살 중입니다.
아 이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존나 세지? 원래 스카너 딜은 이렇지 않거든. 잘 모르는 거거든. 뭐야 이거는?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계속 용에 맞아. <laughs> 점멸 써야 되는 건 급한 건 너야.
전장의 지배자
어?
더블 킬.
나이스. 아 근데 다이애나 개웃기네. 안에 들어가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. 응? 용 쳐맞다가 점멸 쓰기. 심지어 죽었음 트타한테. 그냥 레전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<laughs> <laughs> 대가리 이 녀석아, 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버렸.
전장의
<laughs> 아니, 진지하게 좋은데요? 아, 뭐야. 아니, 칼보 어디 갔어? 서렌 나와버리고.
승리.
해리. 아, 이거 딱 보니까 불드라랑 그 도미닉 간 다음에 스테락 가면 딱이겠다, 진짜로. 어차피 스카너가 탱커 챔이다 보니까 좀 약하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이 많은데, 그거를 이제 2코어까지 뒤로 올려서 깜짝 딜로 놀래켜주고 3코어를 스테락으로 가서 이제 교전에서 한 턴 버텨주는 스테락 그 쉴드로. 그러면 거의 완벽한 것 같은데 지금 이론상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학살 중.
나이스. 아이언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수고하셈. 6렙 찍어도 소용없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 이미 죽은 거 알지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수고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어휴, 큰일 날 뻔. 알았어, 알았어. 도망갈게. 미안해, 미안해. 깔끔하게 줄게, 요잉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야, 엥? 뭔 딜이야? <laughs> 아니, 미친 딜인데? 레전드 딜량 발생. 방금 뭐 삼? 블라디 왜 죽은 거야? 내가 때리고도 모르겠네? 아, Q가 왜 끝났냐? 던지려고 했는데. 스킬 빠졌는데? 아이요.
적을 처치.
존나 아프죠? <laughs> 깜짝 놀랐지, 진아. 어?
수고염? 아니 이거 개센데 진짜로? 이래도 안 한다고? 이거 안 하면 손해 아니야? 까비? 응, 뒤로 빠지면 그만이야. 수고하셈. 난 팀원이 옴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이거 치게. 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도망쳐! 으아! 으아! W! 어! 허! 후! 오우, 쉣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우, 개빡세네.
아군이
수고하셈. 님도 수고하셈. <laughs> 전멸 쓰면 인정. 어? 그가 온다. 응애!
패배.
까비요.